오늘 시편 백사십구 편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에 대한 찬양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은 너무도 감격스러운 일이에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시지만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유일하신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특권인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지음받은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마땅한 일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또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이란 무엇입니까? 구원이란 무엇이죠? 뭐 다양하게 정의 내릴 수도 있겠지만 구원이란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 되어 주시는 거예요. 구원이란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 되어 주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는 것이 바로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것이 바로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 되어 주시면 우리를 돌보아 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 되어 주시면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 되어 주시면 우리의 앞길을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이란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 되어 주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왕 되어 주심을 믿으세요? 하나님께서 나의 왕 되어 주심을 믿으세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우리의 왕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믿으세요? 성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 되어 주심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 되어 주시면 우리는 영광 중에 즐거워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영광을 주심을 기뻐하면서 잠을 자는데도 기쁨으로 노래하는 거예요. 오늘 어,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우리 오 절까지 한 번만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할지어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시온의 주민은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지어다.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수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아멘.
이 세상을 창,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 되어 주세요. 예수 믿는다는 것 자체가 그래서 너무도 큰 특권이에요. 우리에게는 그런 영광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그런 영광을 주신 것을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 수 있어요. 침상 가운데서도 우리가 잠을 자는데도 하나님이 우리의 왕 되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편안히 잠을 잘 수가 있어요. 그리고 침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이 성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 주신 특권이에요. 너무도 감사하죠. 우리 예수 믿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니 너무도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어, 하나님께서는요, 어떤 자를 구원하십니까? 겸손한 자를 구원하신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겸손한 자가 누구입니까? 겸손한 자. 저는 못해요. 전 부족해요. 사실 성경적인 정의는 그런 사람이 겸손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라고 얘기하는 자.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는 자가 겸손한 자예요. 하나님, 주님이 저를 구원해 주시지 않고서는 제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인정하는 사람이 바로 겸손한 자라는 것입니다. 그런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은 구원으로 아름답게 해주세요. 그런 자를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아니고는 제게 도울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만을 도움으로 삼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이 바로 겸손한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내가 할 수 없어요. 내가 못해요. 이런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 아니라 어, 내가 기준이 아니에요. 내가 능력이 있으면 저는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능력이 없으면 저는 할 수 없습니다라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 아니에요. 어, 겸손한 사람은 저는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이 능력이 있으십니다. 어, 내가 기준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능력이 있으시면 제가 할 수 있고요. 하나님 능력 주지 않으시면 제가 할 수가 없어요라는 사람이에요. 그러므로 사도 바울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고 말한 것처럼 사도 바울과 같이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에요. 하나님, 내가 할 수 있습니다라고 얘기해서 교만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능력 주시면 제가 할 수 있고요. 내가 하나님이 능력 주지 않으시면 할 수 없어요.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도와주세요. 저는 하나님밖에 없어요 라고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구원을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 팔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육 절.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들의 손에는 두 날 가진 칼이 있도다. 이것으로 문 나라에 보수하며 민족들을 벌하며 그들의 왕들은 사슬로 그들의 귀인은 철고랑으로 결박하고. 여기 보니까 어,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대요. 성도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들의 손에는 두 날 가진 칼이 있대요. 근데 이걸로 뭘 하냐면 문 나라에 보수하고 민족들을 벌하고 그들의 왕들은 사슬로 그들의 귀인은 철고랑으로 결박한대요. 세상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대적해요. 시편 이 편의 말과 같이 그들이 하나님의 대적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자를 대적하는 게 세상이에요. 어, 세상은 지금도 성도들을 공격하고 교회를 공격하고 계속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문 나라에 보수하고 민족들을 벌하고 그들을 심판할 수 있는 그런 권세가 성도에게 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들의 입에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들의 손에 두 날 가진 칼이 있다는 거예요. 어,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요. 어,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데요. 어, 오늘도 말씀해 보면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래요. 어, 새 노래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구원받은 성도들이 부르는 찬양이에요. 새 노래란 무엇입니까? 그냥 새로운 작사, 작곡해서 부르는 곡이, 아니, 곡이 아니라, 그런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그 구원에 감격하여 부르는 찬양이 바로 새 노래예요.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마음 가운데서부터 터져 나오는 찬양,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부르는 찬양이 새 노래예요. 그래서 일 절에 보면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할지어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성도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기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찬양할 때 하나님은 놀랍게 역사해 주세요. 역대하 이십 장에는 모압과 암몬이 공격해 왔을 때 여호사밧이 찬양대를 조직해서 전쟁 가운데 그들을 앞세워서 나가요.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아, 성가대를 조직해서 여호사밧이 그렇게 노래하게 하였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어, 모압과 암몬과 이 세일산 주민들이 서로 서로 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해 주신 거예요.
어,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왕이심을 고백할 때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할 때 이런 일이 일어나요. 그리고 또한 우리가 문 나라를 보수하고 민족들을 벌하는 그런 것은 그들의 손에 가진, 성도들의 손에 가진 두 날 가진 칼이 있어서 그렇대요. 이것이 무엇입니까? 아, 그것은 말씀이고 복음의 능력이에요. 어, 기준이 무엇입니까? 세상이 아무리 어, 능력이 있는 것 같고 그래도 그들이 예수 믿지 않으면 다 멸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세상이 아무리 어, 이 세상에서 능력이 있는 것 같아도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그들은 멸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기록한 판결대로 그들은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어, 성도들이 어떤 능력이 있습니까? 어, 성도들의 능력은 그걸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능력이 있어요. 그들을 구원할 능력이 있어요. 우리에게 가진 특권이 무엇입니까? 영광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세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만이 왕이시다고, 하나님만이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시라고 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하나님을 향해 찬양하고 그리고 세상의 왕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할 때 어, 하나님께서는요 이런 놀라운 영광을 어, 우리에게 나타내 주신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어요. 어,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계속해서 성도로서 찬양해요. 예수 믿는다는 게 너무 또 큰 은혜예요. 왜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어 주시잖아요. 하나님이 우리 돌봐주시잖아요. 우리의 삶 인도해 주시잖아요. 어, 사탄의 공격이 있고 세상의 공격이 있고 우리가 아무리 어려움이 있어도 예수 믿는다는 건요, 하나님이 우리 돌봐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세요? 지금 어려운 환경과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 우리 돌봐주세요. 하나님 우리 외면하지 않으세요. 왜요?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되어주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돌봐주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면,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면 하나님 우리 삶 책임져 주세요. 그것이 성도의 특권이에요. 영광이에요. 너무도 감사하지 않으세요? 어, 이것을 내가 정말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이 정말 내 아버지 되어주신 거 믿으면 그 어려움을 이길 수가 있어요. 정말 내가 어려움이 있고 상황 가운데 어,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내 아버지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내 왕이시란 걸 진실로 믿는다면 내가 담대해질 수 있어요. 여러분 믿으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왕 되어주시고 주님 되어주신다는 것, 우리의 아버지 되어주시는 거 믿으세요? 그렇다면 지금 현재 있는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가 강하고 담대하고 하나님이 우리 돌보아 주실 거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은 계속해서 교회를 공격하고 성도들을 공격하는 것 같아요. 어쩌면 앞으로 더 치열해질 수 있어요. 어, 세상이 교회를 공격하고 이런 것, 방법 중에 하나는 다니엘을 공격했듯이 세상이 법적인 내용으로 교회를 공격할 수가 있어요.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다니엘은 흠이 없었어요. 다니엘은 세상 사람들이 봤었을 때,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봤었을 때 넘어뜨리려고 했지만 흠이 없었어요. 그런데 그를 넘어뜨릴 방법은 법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법적인 것을 만들고 그래서 제약하는 거예요. 비슷한 예로 미국이 그런 것을 했던 것 같아요. 미국이 옛날에 기도를 못하게 했어요. 학교에서. 어, 기도를 주기도문을 이렇게 학교에서 하고 십계명을 외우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걸 아이들에게 학교에서, 그것도 공립학교에서 그렇게 가르쳤는데 기도를 못하게 한 거예요. 어떻게 해요? 법적으로 이것은 종교의 자유가 있는데 그러면 되냐 하는 그런 말로 법적인 것을 제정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법으로 제정해서 기도하지 못했더니 미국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여러분 잘 알듯이 어, 폭력이 늘어나고 살인이 있고 그리고 혼란이 있는 나라가 되었어요. 그렇게 법적으로 세상은 자꾸만 교회를 압박해 온다는 거죠. 다니엘에게 했던 것처럼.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해야 될 것은 이거예요. 여러분에겐 그런 능력이 있어요. 기도의 능력이 있어요. 성도의 영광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왕 되시기 때문에 아무리 세상이 법으로 우리를 공격할지라도 우리가 왕 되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 기도에 응답해 주실 거예요. 어, 우리가 기도할 때 비록 세상에서 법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강단에서 자유롭게 선포하지 못하게 만들고 법으로 교회에 계속해서 압박을 가해서 교회를 어렵게 하려고 할지라도 우리에게 능력이 있는 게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우리의 왕 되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왕 되어 주셨, 하나님이 우리의 왕 되어 주시기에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왕이십니다. 이 세상의 법도 하나님이 다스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우리가 기도할 때 성도로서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께, 왕 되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영광이 바로 모든 성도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새 노래로 찬양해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요, 우리의 왕 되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이요. 우리 성도에게는 능력이 있어요. 특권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왕 되어 주시고 아버지 되어 주시기에 아무리 우리의 생활 가운데 어려움이 있고 세상이 우리를 공격하고 사탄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공격해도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의 능력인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성도로서 구원받은 자로서 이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이 기쁨을 누리시고 이런 특권을 누리시고 성도로서의 영광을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 한번 부르시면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